요거 봐.
네.
지금 선생님 계속 여기서 이게 몸이 딸려면서 배치기 가는 형식으로 간다니까.
음,
이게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자기가 힘이 약해. 그래서 아, 나 조금이라도 더 힘 줄 거야 라고 자꾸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야.
네.
하지 마시라니까. 요거 잊지 마시라고.
이게 한 단계
요게
음,
한 단계 한
키포인트니까.
네.
단계, 그죠?
이해됐어요?
네.
자, 여기서 여기 또 더 기울었잖아.
그죠? 한 번에 다 이렇게 풀로 하는 게
네.
다리가 오는 거야, 이제.
아니고 한 단계 한 단계, 그죠?
일로 좀 이동한 거야. 그렇지. 요 상태에서 자, 기댈 거고, 기댈 거고, 맞아? 기댈 거고, 맞아?
네. 네.
기대. 몸 나갈라 애쓰지 마. 그냥 편하게 이렇게 놔두고 그냥 툭 기대면 되는 거야.
음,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올라왔고 뼈고 여기잖아.
네.
무릎 올라와. 무릎 올라와 이쪽으로. 옆으로 완전 서요. 옆으로 다시. 그렇지. 위치 이렇게 바꾸고, 맞아? 그 다음에 뼈죠.
네.
뼈 옆에 근육이에요.
네.
뼈, 근육.
네.
맞아요? 팔 피세요. 됐죠?
네.
여기서 몸이 넘어가지 마시고요.
네.
요거, 요거 일로 다, 다리 좀 더 오세요. 네, 그랬으면 됐어요. 이제 낮아지죠?
네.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 다리가 여기 있어봐. 해봐.
아, 아파.
넘어가죠?
네.
이렇게 된다고.
아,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몸을 낮출 거야. 그때 하체 중심부터 어디로 가면 몸이 안 넘어가겠느냐를 생각을 하라고.
네.
자, 힘 빼고 기대. 된 거야, 지금이. 자, 기대. 됐지?
네.
기대. 자, 기대. 느낌. 그냥 알아서 가는 거야.
음, 네.
이해됐어요?
<laughs> 신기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 거기서 힘 주지 마. 그냥 일단은 이 힘의 원리, 이 동작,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음, 네.
이해됐어요?